선물 받을 준비 됐어? 준비됐어? 네. 자, 첫 번째 선물. 자, 귀여운 킁킁이 불. 꾸지 선물. 응? 반응이 별로네. 자, 두 번째 선물. 바로, 짠! 이건 바로 칫솔 세트예요. 내년에는 앞으로도 양치 꼭 잘해야 된다는 칫솔 선물. 야? 뭐지? <laughs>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다 이쁘게 신고 다니라고 야, 신발 선물 아니? 아니? <laughs> 자, 우리 <어디> 꼬지. <거지? 웃음> 그러면 마지막 선물! 어, 소리! 소리! 그녀저네! 꾸지, <laughs> 메리 <그치? 베리> 크리스마. 예뻐. <laughs> <이뻐>? 꾸지는, <laughs> 야 이거 이거 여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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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물 중에 뭐가 좋아? 응? 그지 어떤 게 좋아? 이게 좋아. 이게 좋아. 이게 좋아. 자, 고르세요. 어떤 선물이 제일 좋아요, 쿠쿠? 고르세요. 어떤 게 좋아? 아니야. 야냥 간식이나 먹을까, 우리? 간식 먹을까? 오, <laughs> 어, 우리 쁘지 이게 제일 좋아. 그렇지, 이게 제일 좋아. 을식먹을까 응. 열어줄게 꾸지 앉아 꾸지 앉아 자 선물로 개봉식 읽겠습니다 꾸지가 좋아하는 고구마 이거 먹을거예요 이거 먹을거예요 기다려 먹어줄게 바다? 그치? 바다? 바다? 바다?